76번째 패턴입니다. 뭐뭐일 거야, 뭐뭐일 거예요 인데요. 雪が降るだろう,雪が降るでしょう. 자, 雪が降るだろう, 눈이 올 거야 라는 반말체, 雪が降るでしょう, 눈이 오겠죠 라는 정중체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だろう는 뭐뭐일 것이다, 뭐뭐일 거야 의 불확실한 추측. 자, 불확실한 추측 나의 예감에 동그라미 합니다. でしょう는 뭐뭐일 거예요, 뭐뭐겠죠의 뜻으로 だろう의 공손한 형태예요. 회화에서 だろう는 남성이, でしょう는 여성이 많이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세요. 学生だろう,学生でしょう. 학생일 거야, 학생이겠죠. 이렇게 명사에 바로 접속했고, 이 형용사 おいしいだろう,おいしいでしょう. 맛있을 거야, 맛있겠죠. 나 형용사 봅니다. 한가하다, 히마다의 다가 떨어지고 暇だろう,暇でしょう. 한가할 거야. 뒤에 でしょう 한가하겠죠. 동사입니다. 雨が降る,雨が降るだろう. 비가 내릴 거야. 雨が降るでしょう. 비가 내리겠죠. 여러 번 읽어봅니다. 자, 뇌 세팅 패턴을 하고 있고요. 우리 지금 네 번째, 추측의 네 번째 표현 뭐뭐일 거야, 일 거예요입니다. だろう, 뭐뭐일 거야, でしょう, 뭐뭐일 거예요 입니다. 첫 번째 문장이에요. 내일은 아마 눈이 내릴 거야. 뭐뭐일 거야. 아, 반말체구나. だろう가 오구나. 내일은 明日は 아마 多分 눈이 내릴 거야. 눈이 내리다. 雪が降る. 그래서 눈이 내릴 거야. 雪が降るだろう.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내일은 아마 눈이 내릴 거야. 明日は多分雪が降るだろう。明日は多分雪が降るだろう. 두 번째 문장입니다. 머지않아 어떻게든 되겠지. 머지않아, そのうち,そのうち 어떻게든 되다 라고 할 때 なんとかなる,なんとか 어떻게든 なる 되다, 어떻게든 되겠지 라고 해서 뭐뭐겠지. 그러니까 반말체가 느껴지죠. だろう를 씁니다. なんとかなるだろう 어떻게든 되겠지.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머지않아 어떻게든 되겠지. そのうちなんとかなるだろう。そのうちなんとかなるだろう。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런 거 아무도 안 믿을 거야.
그런 것, そんな 그런이에요. 뒤에 の가 붙어서 そんなの 그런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것, 회화에서 그런 거라고 부드럽게 해석했어요. そんなの 그런 거, 아무도, 誰も誰 누구라는 뜻인데 뒤에 も가 붙어서 누구도, 아무도라는 뜻입니다. 그런 거, そんなの 아무도, 誰も 안 믿을 거야. 믿다라는 동사가 信じる. 그러면 부정, 믿지 않다, 信じない, 믿지 않을 거야. 반말체죠. 그래서 だろう,信じないだろう, 믿지 않을 거야, 안 믿을 거야. 그런 거, そんなの 아무도, 誰も 안 믿을 거야, 信じないだろう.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그런 거 아무도 안 믿을 거야. そんなの誰も信じないだろう。そんなの誰も信じないだろう。 네 번째 문장입니다. 그 이상의 도전은 어렵겠죠. 뭐뭐겠죠. 이거는 でしょう 정중체구나. 그 이상, それ以上, 그 이상이라고 할 때 それ는 원래 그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이상이라고 할 때는 それ以上를 씁니다. それ以上. 도전은 挑戦,挑戦. 그 이상의 도전은 それ以上の挑戦は 명사와 명사 사이에 の가 왔죠. それ以上の挑戦は 어렵다, 難しい, 어렵겠죠. 難しいでしょう. 자, 여러분 함께 말해봐요. 그 이상의 도전은 어렵겠죠. それ以上の挑戦は難しいでしょう。それ以上の挑戦は難しいでしょう。 실전회화 속 패턴입니다. 会議は何時に終わりますか？ 12時には終わるでしょう。会議は 회의는 何時に 몇 시에 終わる 끝나다 終わりますか? 끝납니까? 즉 끝나요? 라고 물었어요. 12時には 12시에는 終わるでしょうでしょう 뭐뭐겠죠? 終わるでしょう 끝나겠죠? 자, 여러분 함께 읽어봐요. 会議は何時に終わりますか？ 12時には終わるでしょう。会議は何時に終わりますか？ 12時には終わるでしょう。